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이네 다육놀이터입니다. 화면이 조금 답답하시죠? 차광망을 왜 또 씌워놨나 하시겠죠. 며칠 전에 차광망을 분리를 했는데 왜 또 차광망을 씌워놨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이 살짝 있겠죠. 사실 제가 어제 저녁 늦게 요 아이들한테 물을 흠뻑 줬어요. 물 고파하는 아이들도 많았고 해서 전체적으로 물을 흠뻑 주었는데요. 이른 아침에 물을 주려고 하다가 또 이른 아침에 물을 주면 아무래도 제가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있으니까 이웃들한테 아래쪽으로 막 물이 떨어지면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다들 주무시는 저녁 늦게 제가 물을 주었어요. 어제 온도 일기예보 새벽 온도를 보니까 4도 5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늦게 물을 줘도 요 아이들이 크게 무리가 안 갈 것 같아서 이웃들이 다들 주무실 것 같은 늦은 밤에 제가 일괄적으로 거리대 아이들한테 물을 전체적으로 주고요. 또 그래도 새벽에 걱정이 돼서 나와서 아이들 얼굴을 보니까 얼굴에 물을 흠뻑 뒤집어 쓰고 밤사이에 바람이 안 부니까 그 아이들이 정말 물에 풍덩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어서 로제트 부위에 물을 다 털어줬는데도요, 잎장에는 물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또 가을 햇살이 조금 쌀쌀했다가 며칠 전부터 엄청 따갑고 좋잖아요. 그래서 그 따가운 가을 햇살에 또 요 아이들이 화상을 입을까봐 제가 여름에 화상을 한번 입혔잖아요. 정말 뭐 보고 놀란 가서 뭐 보고 놀란다고 이 가을에 지금 아이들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화상을 입히면 과일 화상은 정말 답이 없잖아요. 정말 답이 없어요. 이렇게 예뻐지는 얼굴에 화상을 입히면 얼마나 더 못난 얼굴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안전이 제일이다 하고 제가 이렇게 잠깐 따가운 햇살을 잠깐이라도 피하고 안전하게 있으라고 이렇게 차광망을 씌워줬답니다. 요 아이들이 조금 답답해 할 수도 있겠죠. 막 햇살을 만끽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커버를 딱 씌워주니까 요 아이들이 뭐라고 투덜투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제가 화상의 그 아픔이 너무 커서 저 나름대로 너무 조마조마하고 해서 올해처럼 이렇게 제가 다육이를 막 안절부절하면서 키운 적도 없는 것 같아요. 몇 년을 다육 생활을 했는데 올해 같은 이런 날씨도 경험을 한 적이 제 기억으로는 없는 것 같은데 올해는 정말 다육 마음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올해는 이렇게 예뻐지는 얼굴을 못 보고 겨울을 맞이하나 싶었는데 또 갑작스러운 온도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저한테 행복을 주는데 요 아이들한테 화상을 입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지금 요렇게 잠깐 차광망을 씌워줬는데요. 지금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어요. 바람이 불어서 지금 이렇게 또 차광망을 열어보니까 저희 집 예쁜 아이들 까꿍하고 나왔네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물기는 다 말랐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햇살도 좋으니까 아이들 얼굴에 있는 물기는 전체적으로 다 말랐어요. 저희 집에 있는 방울복랑금 요 아이들도 지금 또 로제트 부위 가운데 부위에서 또 새 아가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좀 통통해진 것 같고요. 잎장 끝라인으로 이제 라인을 두르면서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저희 집 아이들 가을 햇살에 조금씩 예뻐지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요 아메치스 세자매 걸이대 아래쪽에 있었죠. 걸이대 아래쪽에 있었는데 통통한 얼굴은 너무나 알싹처럼 예뻤는데 핑크핑크한 얼굴이 자꾸 사라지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걸이대 위쪽으로 요 아이들을 올렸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까지 따글따글 묶여서 잎장도 좀 더 건강하게 만들고 핑크한 얼굴도 예쁘게 좀 해달라고 제가 주문을 넣으면서 이렇게 좋은 자리로 다시 배치를 했고요. 요렇게 잠시 제가 저희 집 아이들, 얘들아 안전한 게 제일이니까 잠깐만 답답해도 커버를 좀 씌우고 있으렴 하고 이렇게 제가 다시 커버를 씌워줬어요. 요 수연이 정말 빨갰던 아이인데 이제 조금씩 본연의 얼굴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올해 날씨가 너무 흐린 날이 많아서 이 아이가 배추가 많이 되어 가지고 본연의 그런 얼굴을 해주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네요. 일단은 저희 집 아이들 요렇게 안전하게 차광망을 다시 씌우고 있답니다. 참 웃기죠? 정말 올해같이 제가 다육이를 안절부절 하면서 요 아이들을 키운 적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초보 때는 못 모르고 무식하게 키운 거겠죠. 초보 때도 이렇게까지 안절부절 하면서 키우지 않았는데, 몇 년을 다육맘 한 제가 지금 요즘 올해 무척 안절부절 하면서 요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여름에 제가 화상을 입혔던 아이가 몇 아이 있는데요. 그 아이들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너무 보기가 싫어서 제가 그 아이들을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그냥 너무 그 새까맣게 탄 얼굴이 너무 보기 싫어서 그냥 아, 저 얼굴 없애버리자 하고 그냥 제가 싹둑 그렇게 잘랐는데요. 아, 제가 그 잘란 그 나쁜 마음을 정말 정말 아이들이 뭐라고 했었나요? 했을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 요렇게 요 아이가 지금 흑장미거든요. 흑장미가 정말 물들면 까맣게 블랙으로 물들면서 너무 매력적인 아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요 흑장미를 여름에 정말 까맣게 생장점 부위까지 화상을 입혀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제가 적심을 했어요. 그런데 요 아이 적심한 날짜가 9월 27일이거든요. 9월 27일인데 한 3주 정도 됐을까요? 적심하고 한 3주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서 보니까 아기를 이렇게 뿅 하고 내주는 거예요. 지금 요 아이들은 조금 성장을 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두 아이를 이렇게 지금 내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줄기 부분에 약간 초록한 게 보이나요? 여기 보면 보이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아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화상을 입혀서 너무 미안했고 또 못난이라고 이렇게 삭툭 잘라버린 것도 너무 미안한데 그 미안함을 더 미안하게 만드는 것처럼 내가 봐라 얼마나 예쁜 모습으로 변하는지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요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또 아가들을 이렇게 내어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서 더 요 아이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미안하고 너무나 기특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요 아가들을 잘 키워서 다시는 화상이라는 경험을 시키지 않으리라 하고 요 아이들한테 지금 속닥속닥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아우 예뻐라 하고 그렇게 제가 지금 키우고 있어요. 요래서 지금 저는 적심이라는 것을 처음 해봤어요. 적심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좋아하지 않고 제가 줄기 커팅은 여러 번 해서 새뿌리를 내린 적은 있지만 이렇게 아이들 얼굴을 이렇게 완전히 싹둑 잘라서 이렇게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안 했는데 본의 아니게 적심을 해서 이렇게 놔뒀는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도 예쁜 아가들을 내어주니까 이래서 다육맘들이 웃자람이 있거나 그런 아이들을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들고 그렇게 하는구나 하는 약간의 공감이 되는 그런 느낌도 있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적심해서 예쁜 아가 나온 헛장미도 보여드리고 또 물을 줬다고 화상 입을까봐 노심초사 이렇게 차광망도 다시 잠깐 덮어줬다는 소식도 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저기까지 이렇게 차광망을 씌워줬어요. 제가 오늘 화요일인데요. 저는 오늘이 월요일 같습니다. 어제까지 쉬었기 때문에 오늘이 월요일 같아요. 제가 퇴근을 하고 와서는 이 아이들을 또 차광망을 다시 걷어줄 거고요. 혹시나 여름에도 제가 없는 동안에 요 아이들이 있다가 화상을 입었기 때문에 제가 없는 동안에 또 요 아이들이 화상을 입을까봐 제가 퇴근하고 와서 요 차광망은 걷어줄 계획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쁜 다육이 예쁜 아가들 보면서 힐링하시고요. 오늘 남은 시간도 오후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